자, 다음을 만족하는 집합 X의 개수. 자, 1, 3, 5하고 X를 합집합했더니 이런 게 나온대. 자, 1과 3과 5라고 하는 것은 확정적으로 들어있는 상태니까 X에는 1, 3, 5는 넣어줘도 안 넣어줘도 상관없다라는 뜻이고, 2와 6이라는 것은 2와 6은 X에 반드시 넣어야 되고 1과 3과 5는 넣어도 안 넣어도 상관없다는 뜻이고 4는 절대 있으면 안 돼. 7도 8도 이 X라고 하는 녀석이 절대 가지고 가면 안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. 그래서 1과 3과 5만 넣어줄 건지 말 건지를 판단해 주면 되니까 2의 세제곱까지, 그래서 8이라는 것을 A로 잡아줄 수 있다라는 뜻이 될 것이고, 자, Y 같은 경우 <clears throat> 교집합을 했다라는 건데 2, 4, 6, 7이 공통적으로 들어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2, 4, 6, 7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고 3과 5는 겹치는 게 없다라는 뜻이 됐기 때문에 3과 5는 절대 가지면 안 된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럼 1은 어차피 요 녀석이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y에는 있으나 마나 상관이 없다라는 뜻이겠죠. 1과 8이 자유롭더라. 그래서 2의 제곱까지, 그래서 4라는 것을 B로 잡아주면 되겠네요.